하하 웃고 그대로 끝나는 오락물이라고 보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관객들이 그런 우리처럼 막 그걸 보고 감동을 받고 내 인생을 바꾸고 이런 사람들의 그 주류가 아니라 그냥 영화를 봤을 때는 그냥 보고, 그래서 헐리우드 영화가 지금 잘 되는 겁니다. 그냥 보고 잊어버리고, 사실 영화는 우리 40대, 50대들은 굉장히 어떤 감동과 거기에 대한 철학과 인생관과 이런 걸 따지는 것이었지만 어찌 보면 예술적인 것을 많이 추구를 했지만 요즘에 젊은 애들 보십시오. 그냥 보고 그냥 그걸로서 뭐 예를 들어서 뭐 분노의 질주 같은 거는 벌써 지금 8편까지 나올 정도로 계속해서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영화 자체를 중국에서는 어떤 예술품으로 아직까지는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보면 즐겁게 보고 또 끝에 가서 즐겁게 행복하게 끝나고 이런 소재를 원하기 때문에 한국 작가들이 거기 가서 그들하고 그거를 할 때 굉장히 애를 먹습니다. 그러니까 시나리오 자체부터 소리가 나기 시작해서 영화 찍을 때도 사실 우리는 이런 식으로 좀 각도를 쳐서 이렇게 좀 이렇게 미장센이라고 그러죠. 화면 자체를 이렇게 틀고 싶은데 중국에서는 그렇게 하지 마라. 그러면은 오히려 막 생각하기, 지금 사임당이라는 게 그나마도 지금 드라마가 그쪽에서 지금 방영을 하려고 같이 돈까지 지금 들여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방영하고 있지만 중국에서는 방영 못 하잖아요. 정치 문제로. 만약에 제가 볼 때는 사임당을 만약에 어떤 문제가 없이 거기서 방영을 했다면은 시청률이 대장금의 10분의 1도 안 됐을 겁니다. 이유는 너무 왔다 갔다 현대와 뭘 왔다 갔다 복잡하고 그렇게 막 머리 아프고 골치 아픈 거를 중국인들은 그렇게 우리처럼 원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각도의 차이라고 보시면은 아까 말씀하신 그 내용에 대해서 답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작년에 저기 중국 상해에서 연지라는 드라마를 계속 봤어요. 이제 두 달간 봤는데 거기 내용에서 이미 다 찍어놓은 건데 중간에 막 이렇게 거기 항일 운동 하는 거거든요. 국민당, 공산당 이렇게 다 하는데 막 흥분돼가지고 막 이제 좀 좋지 않은 내용이 막 나오니까 드라마를 보는 사람들이 굉장히 항의가 빗발쳤나 봐요. 그러니까 결론은 이럴 거라는 걸 미리 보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편안하게 봐라. 그래서 그걸 조금 보여주는 거 보고 아, 이게 중국이구나 그런 걸 느꼈어요. 그래서 혹시 또 어떻게 생각하시나 해서 아까 여쭤본 겁니다.
저는 그 영화, 문화 속의 영화는 어떤 사람은 좀 수준이 높고 어떤 사람은 수준이 낮다 이런 식으로 해서 예를 들면 오락적인 건 좀 수준이 좀 덜한 거고 좀 예술적이고 좀 고차원적인 철학적인 영화는, 예술 영화는 수준이 높다. 이러한 사고방식을 가진 아직까지도 뭐 미국에서 공부했다든지 영화과 교수님도 있으시거든요. 저는 그런 사람들을 제가 맞지 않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영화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내가 7,000원이나 10,000원 주고 극장 한 장의 표를 사갖고 딱 들어갔는데 나올 때 기분 좋게 나와서 아, 참 괜찮네? 그러면 되는 겁니다. 또 어떤 사람이 들어가서 이 영화를 봤는데 야, 정말 이 속에서 내가 너무너무 감동적이었다. 그것도 되는 겁니다. 그렇지 뭐 영화를 가지고 교과서처럼 철학적인 교본처럼 생각하시는 게 저희들 세대였어요. 저희들은 영화를 보면 굉장히 그러고 예전에 보면은 우리 저 학교 대학 다닐 때마다 뭐 타임지 들고 다니면 좀 멋있어 보이고 뭐 썬데이 서울 하면 큰일 나쁘는 것 같고 또 뭐 무슨 그런 거 사실 저희들이 그랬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런 게 아니거든요. 전반적으로 많은 사람들이 자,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수미라는 그 소프라노 유명한 그 성악가가 언젠가 한번 인터뷰할 때 아마 여러분들 보셨을 거예요. 그 사람 입에서 정말 좋은 음악이 뭡니까 하고 답변을 뭐라고 한지 아세요? 물론 내가 아는 클래식도 굉장히 좋은 음악이지만 자기는 그거 뭐죠? 그 조수미 시대에 가장 유명했던 그 디스코. 그 음악도 좋은 엄청난 많은 사람한테 영향을 미쳤다는 겁니다. 예를 들면 모차르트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비틀즈도 전 세계 어찌 보면 비틀즈가 더 많은 사람을 귀에 들어갔을지도 모릅니다. 모차르트보다. 그렇기 때문에 대중적인 것이다, 클래시컬한 것이다 구분이 이제는 없어요. 크로스오버입니다. 그래서 영화를 봤을 때 내가 나오는데 재미있었네? 그럼 끝난 거예요. 그런데 그것이 왜 뭐 때문에 재미있었니? 그렇게 따지는 사람도 있고 몰라 난 뭔지 모르는데 나오니까 괜찮네. 또 나오는데 뭐야 이거 내가 10,000원씩이나 주고 본 영화가 뭐 이래? 근데 어떤 사람 나오면서 그런 뜻이 아니고 거기서는 이런 깊은 뜻이 있는 거야. 네가 그걸 이해를 못한 거야 하고 얘기하는 사람도 있는 것이고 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의 그 감정을 가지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영화는 굳이 어느 편이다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답이 되셨습니까?
저기 하나만 더 여쭤볼게요.
네.
예. 그 제가 이렇게 보면 뭐 영화는 아니지만 드라마 같은 경우에 제가 이제 중국에서 뭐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는 한 가지 정도. 예를 들면은 지금 태양의 후예 같은 거 미리 제작을 했잖아요. 예를 들면 그런 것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 뭐 드라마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보면 우리 같은 경우는 뭐 며칠 전에 찍고 이렇게 해서 굉장히 힘들었는데 지금 이렇게 미리 제작하면은 어떻게 보면 종사하시는 분들이 좋을 수도 있는 거 아닙니까? 여러 가지 그런 것처럼 뭐 이렇게 뭐 문화 교류 차원에서 보셨을 때 우리가 중국의 뭐 드라마나 이렇게 영화나 이런 쪽에서 우리가 배워야 될 게 있다면 한 세 가지 정도를 좀 듣고 싶은데요. 어떤 게 있을 수 있습니까?
지금 제가 영화, 우리나라는 유난히도 영화하고 드라마하고 서로 크로스오버를 잘 안 합니다. 드라마 찍는 감독님하고 <laughs> 영화 찍는 감독님하고 다르듯이 저도 사실 아까 말씀하셨드렸듯이 그 한류가 드라마가 먼저 있기 때문에 드라마를 소개를 해드렸지만 어떤 드라마 관련된 탤런트라든지 드라마 찍는데 저더러 다리를 놔달라 그러면 저는 안 합니다, 일을. 왜냐? 내 분야가 아닌 것을 굳이 제가 그런 것까지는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말씀하신 대로 드라마 쪽에 어떠한 원인 때문에 어떤 걸 배워야 되느냐. 그러니까 중국에서 배워야 된다는 얘기입니까? 중국 드라마를 보고. 중국 드라마는 사실 아까 요 앞에 계신 저기 말씀하셨듯이 거의 보면은 드라마 자체가 심의의 문제인지 어떤 문제인지 소재가 다 똑같습니다. 항일 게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즘에 그들도 이제 그 부부간의 이혼 문제라든지 또 가정에 있어서 어떤 문제 이런 걸로 해서 현대극은 조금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과연 뭐 돈이 다냐, 사람이 살아가는데 그것도 아니다 이런 식으로 몇 개 있지만 거의 이렇게 저기 시스템의 1번부터 이렇게 10번까지 쫙 돌리다 보면은 계속 나오는 게 그 조금 그 일본과 싸우는 그런 항일된 그런 게 참 많아요. 아니면은 공산당들이 그 장개석과 그렇게 어떤 갈등이 있었던 그 시기라든지 그런 역사적인 내용이 많지, 우리처럼 우리는 그런 게 드라마에 많지 않거든요. 우리는 사실 인간의 그 본성에 있는 얘기들을 그냥 뭐 어떤 건 여과 없이 다 그거를 세세하게 하거든요. 제가 지금 말씀드리는데 중국에서 제가 거꾸로 말씀드리죠. 중국에서 한국 드라마를 아까 2006년도부터 쭉 조금 옛날보다 좀 못하게 안 좋아했던 이유가 뭐냐면 왜 한국 드라마는 그렇게 길게 지지지지지지 끌고 나가는 거냐고 그렇게 물어요, 저한테. 그래서 뭘 보고 그러냐 봤더니 아마도 200몇 회를 넘겼던 보고 또 보고라는 드라마를 엄청 재밌게 봤대요. 근데 그게 그렇게 세세한 부분까지 막 하잖아요. 뭐 인화가시라든지 이런 게 전부 다 보면 횟수가 16회에서 20회를 끝나는 게 아니라 뭐 대장금만 해도 50몇 회니까 참을만 하다는 거예요. 그러나 200회를 넘기는 것을 자기네들 틀면서 보니까 한국 드라마는 왜 그렇게 세세한 부분까지 다 얘기를 하느냐. 그러면서 어떤 사람들은 좀 거기에 대해서 좀 지루해하는 것 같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모식이 딱 있어가지고 뭐 해서 뭐 겨울연가 가을동화 이름만 다르지 뭐 비스무리한 내용 같고 뭐 이렇게 누가 사랑하다가 죽고 무슨 병 걸리고 뭐 이런 식의 그 비극적인 내용 그런 거에 대해서는 그들이 좀 안 좋아하는 것 같았어요. 그러면서 이제 자기네들도 나름대로는 자금이 있으니까 드라마도 좀 잘 찍어야 되겠고 한국 영화에서 좋은 점은 좀 가져가야 되겠다 이런 건 있는데 선생님께서 지금 저한테 질문하듯이 중국 드라마에서 우리가 배울 거라는 것은 아직까지 저는 모르겠습니다.
예, 그 홍콩계 미국인 그 브루스리라고 있잖아요. 그 이소룡 그 호남대에 그 안태근 교수가 그 호남대 안에다 200평 만들어갖고 브루스리 기념관 뭐 이소룡은 살아있다 뭐 만든 데인데 그 대만, 홍콩, 동남아인이랑 대륙인이 그 브루스리 영화를 옛날 한 5편 찍었거든요.
네. 네.
70년대. 그거 혹시 다 봤는지 여부랑 그런 거 만들면은 한류 이소룡 붐 타고 성공할지 좀 객관적으로 냉정하게 그 교수님 견해를 한번 듣고 싶습니다.
사실 제가 그 안태근 교수님하고는 아주 친한 사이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에서 그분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하는 것은 제 월권인 것 같아서 좀 그러는데요. 지금 그 요점이 과연 그러한 어떤 테마파크를 했을 때 어떤 게 좋은 것인가 거기에 대한 답변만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제가 지금 여쭤보고 싶은 거는 과연 호남대에서 그 승인이 떨어진 겁니까?
예, 그 된 것 같은데.
최근에 제가 안 뵈서 그런 제가 한 6개월 전에 뵀을 때만 해도 아직 그거를 심의 중이다라고만 말씀을 하셔서 뭐 됐든 안 됐든 만약에 그것이 그러니까 우리가 가정을 하죠. 뭐 어느 대학에 테마파크를 했을 때 어떤 것인가. 사실 제가 광주국제영화제를 한 15년을 할 때 보면은 거기에 오시는 게스트들이 영화에 관련된 분이라 할지라도 오셔가지고 영화는 한 두 편이나 봐요. 그리고는 5일이나 6일, 한 일주일 있는 동안에 주로 그 지방에 있었던 어떠한 자기네하고 연관된 역사적인 것을 그 관광하기를 굉장히 원하세요. 그래서 우리의 뭐 부산도 마찬가지로 모든 국제영화제가 항상 게스트들이 가기 전전날 정도는 투어를 시킵니다. 그 지방에 대해서. 왜냐하면은 어차피 10억이고 뭐 몇십억을 들여서 하는 행사인데 그 지역을 세계에 홍보를 해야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은 다 보는 관점이 달라서 중국 분들은 중국하고 관계된 것만 관심 있어하고 또 뭐 서양 분들은 뭐 옛날 우리 무슨 저기 때 뭐 문호개방 때 뭐 그런 거 이런 식으로 다 자기네들 관점으로 보거든요. 근데 광주가 사실은 굳이 찾으려고 찾아도 영화제를 한다든지 어떤 행사를 할 때 중국 분들을 유치할 만한 관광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 관광지를 유치하는데 가장 좋은 게 지금 현재는 영화 쪽에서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영화 쪽에서 보면은 지난번 2004년도에 그 얼핏 지나가는데 1930년대 중국의 영어 황제라고 부르는 우리 현재로 말하면은 누구 현재는 비교할 수 없는 예전에 우리 1960년대 영화의 신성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1930년대 상해 영어 황제가 있습니다. 그분이 김염이라는 사람인데 그분의 회고전을 한번 거기서 8편인가 갖고 제가 했었어요. 그렇지만 회고전을 했을 뿐이지 김염이라는 사람이 어머니 아버지이 광주 출신도 아니고 서울 사람이고 아무 광주하고 상관이 없어요. 그래서 계속 찾다가 안 되니까 중국에 있는 유명하신 시에진, 시에페이 뭐 유명하신 감독님들 다 오셨을 때 저희가 구경을 시킬 게 없어서 시킨 게 뭐냐면 중국의 그 군가인 인민해방가를 지은 정율성이라는 작곡가가 있습니다. 그 사람 모택동 바로 옆에서 그 당시에 그 자기네들이 공산당을 세울 때 가장 정말 그 군인들을 위해서 힘을 줄 수 있는 좋은 작곡을 많이 해서 정말 훌륭한 작곡가시거든요. 근데 그분이 바로 광주에 있는 남군가 어디 거기에 출신이세요. 거기가 바로 자기 태어난 곳이에요. 그래서 그 주변에다가 이제 저희가 유적을 만들어가지고 중국 그 감독님들이 오시면 그걸 보여드리거든요. 그럼 무지 뭐 연관이 있으니까 되게 좋아하셔요. 그러면서 또 입소문으로 아, 뭐 광주 가니까 정율성 생가가 있더라. 그러면서 이렇게 얘기하시면 또 관광객이 옵니다. 그래서 그런 거를 딱 보고 나서 아마도 그 안 교수님께서는 비록 그 브루스리, 이소룡이 광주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지만 이 서울이라는, 그러니까 서울이 아니더라도 한국 내에서 정말 그분에 대한 팬들은 많거든요. 그 팬들을 위해서라도 이런 걸 하나를 어딘가 광주에다 해놓으면 광주에 혹시 관광을 좀 유치하지 않을까 그런 목적으로 하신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 근데 그게 성공 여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브루스리
EBS 방송 무슨 일, 무슨 일
맞아. 안태근
질문 더 있으세요?
날지도.
내일
그러면은 질문 여기까지 받겠습니다.
새벽 5시.
네, 오늘 강의 내용에 대해서 만족한지 안 하는지 잘 모르지만, 근데 여러분 아직까지는 좀 흥미스럽게 질문을 내는 거를 보니까요. 다들 좀 만족스럽다고 생각합니다.
네.
<laughs> 네, 다시 한번 조복례 교수님한테 감사하는 좀 박수를 좀 드립니다. 그러면은 4월 18일에 작년에는 인기 많이 있었던 자치통합 교수님, 네, 관중달 교수님 강의는 다시 여러분하고 좀 만나 뵙게 하는 계획입니다. 그러면은 4월 18일에 오후 이 시간에는 그때는 다시 만나 뵙기로 하겠습니다. 찾아오셔서 감사합니다.
내일 5시에 북경중국 방송 듣는다고 알려고.
아이, 그거는 하는 거고, EBS 방송국에 가서 아예 아주 강의를 정쾌하게 해줘서 감사합니다.
굉장히 중앙.
네, 따로 이메일로 주시면 제가 이제 시간 나는 대로 다 답변해 드릴게요.
어제 저녁에 다 왔으니까 훨씬 10배 잘하실 것 같아요.
아, 예. 제가 연배를 잘했다고 그러시면 안 되지. 그분이, 아니요, 그분이 훨씬 잘하신 분이에요.